예.
이걸로 찍어.
풀스톤 할 거예요.
아니면 언니 걸로 찍던가. 찍어주겠어?
아이, 추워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데. 거기 셀프샷이야. 이걸로 찍어.
안 추운데?
색깔 거겠다.
응, 얘 지금.
이거 작업하시면 더워요. 어, 이쁘다.
응.
그라 했어? 어. 손 좀 치울래?
안녕하세요.
찍으려고. 어, 네 손이야.
풀스톤 들어갈게요. 나도 같이 찍자.
아니, 가져가면 돼.
어, 앉아. 아니야.
일단 글루를 적당량 큐티클에 먼저.
아, 이런 게 기분이구나.
이 글루를 넣을 때 그냥 척척척 넣지 말고 방금 봤죠? 살살 미는 느낌. 근데 너무 많이 하면 큐티클 넘어서 넘어가니까 적당량만. 그리고 사이즈가 한, 둘, 셋, 넷, 다 여섯 가지가 있는데 한 네 가지에서 다섯 가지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걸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좀 작은 사이즈 우선 갖다 놓고요. 근데 똑같은 사이즈 하는 것보다는 사이즈를 조금 다르게 지그재그 형태로 갖고 가는 게 더 예뻐요. 그리고 조금 큰 거를 앞쪽으로 들고 나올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그럼 벌써 다섯 개가 자리가 잡았죠. 사이즈 웰라인 넘어갈 때도 살짝 큰 사이즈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제일 작은 거 위에 거 정도 들어가서 채워주는 기분으로. 왜냐면 커버가 있잖아. 그치? cornering 넘어갈 때는 이렇게 조금 작은 걸로 들어가요. 음, 그리고 요 정도 하고 나면 다시 글루를 바르는데 그냥 바르지 말고 일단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왼쪽 코너 들어가요. 놓고 위로 스톤 밑으로 글루가 들어가도록 살살 해주고 다시 스톤을 선택해서 들어가죠. 사이즈가 섞였어 봐.
응.
어떤 사이즈인지 모르겠다. 놓고요. 여기서 제일 작은 걸로 코너 하나 딱 채워서 밀어 올려줄게요. 요렇게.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사이즈로 코너 살짝 채워서 밀어 올려요. 요렇게 하면 지금 꽉꽉꽉 들어찬 거 보이시죠? 다시 글루 양 조절해서 위로 밀어 올리면서 스톤 밑에다가 글루를 밀어 넣는 기분으로. 그럼 보시면은 코팅이 된 게 느껴져요. 음. 해주고 사이즈 조금 큰 거 여기 사이에다가 요렇게 넣어주고 자리 살짝 잡아주고 다시 음, 중간 사이즈가 이거 중간 건가? 얘도 큰 거다. 왜 이렇게 섞여 있지 진짜? 선택을 해서 쓸 수가 없네. 중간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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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글루만 쓰시냐고 물어보는데요.
네, 글루만 써요. 글루만 써도 리프팅 없어요. 다시 지금 브러쉬 세워서 들어가는 거 보여요? 제가 조금 시간을 지체했으니까 브러쉬 세웠어요, 방금. 그냥 누워버리면 스톤에 글루가 묻을 수 있어요. 조금 큰 거 해서 들어갈게요. 들어갔죠? 다시 지금 오른쪽 잘 안 들어가고 있어요. 왼쪽 글루 이용해서 들어가요. 조금 큰 거 하나 들어갈까? 이쯤에서 너무 큰가? 큰 거 좋죠?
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글루는 마이블링 글루고요. 마이블링 글루나 에리코 글루 저는 많이 써요. 꼭 꼬마 스톤 맞춰서 들어가고 발 맞춰서 들어가고 이렇게 다시 아래쪽 들어가죠. 글루 밑으로 살살살살 넣는 거 보이죠? 넣어주면서 들어가세요. 똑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좀 더 작은 걸로 사이 이빨 채워넣는 느낌으로 들어가셔도 돼요. 이렇게 채우고 채우고 보여요? 예쁘죠 벌써? 밑에 쪽 글루 넣고 조금 큰 거 들어가셔도 되고 조금 작은 거 들어가셔도 되고 더 작은 거 보시면 스톤하고 스톤 사이에 틈이 있잖아요. 거기는 이렇게 조금 큰 거 넣어주시고 보여요? 그 틈 사이에 또 더 작은 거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꽉 들어차요. 이렇게. 밑에 글리터 같은 거 전혀 안 썼는데도 안쪽이 비어 보이는 느낌 없죠?
음, 네.
음. 자, 그럼 요 아래쪽은 일단 놔둬요. 놔두고 이래, 이제는 어디? 오른쪽. 오른쪽 큐티클 라인부터 살살살 밀어 올리면서 스톤 사이사이에 넣어주면서 들어가죠. 역시나 약간 중간 사이즈 하나 넣어주고요.
응? 스톤 조금 큰 거 하나 들어가고요. 코너, 왼쪽 코너 젤이 글루 있으니까 자, 밑에 쪽 여기 우리 쌤들 지금 여기 모여있는 거 하나만 찍어줘요. 이렇게 찾죠? 그리고 여기 사이에 여기서 이제 다들 선택하는 게 너무 작아져 버리면 이쁠까요? 안 예쁘겠죠? 그래서 조금 큰 거를 넣을 거예요. 근데 큰 거를 넣게 되면 여기 사이 조금 비어 보이죠? 어떻게 해요? 짠! 밀어 올리니까 어때요? 들어갔죠? 자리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찾아. 근데 이때 이제 그냥 요 멀리에 놔둬버리면 거기가 비어 보이는 거예요. 음.
그라데이션 예쁘다.
음, 그라가 예쁘죠?
네.
오늘은 그라가 열일했어요.
에어브러쉬 한 것 마냥 매끈하게.
음. 그리고 여기 사이도 이렇게 해놓고 사이즈가 중간께 너무 어중간하게 차이가 나가지고 좀 아쉽다. 요 정도 사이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는 지금 거의 큰 것만 들어갔는데 작은 거 들어간 데랑 상관없이 비어 보이는 느낌 없죠? 그래서 예쁘죠? 사이사이에 스톤 제대로 밀고 들어가는 거 확인해주고 여기 코너 더 들어가도 되는데 사실 위에서 보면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위에서 그냥 이렇게 보면. 그래서 들어가고 싶으면 여기엔 잔챙이들 한두 개 더 넣어줘도 되는데 굳이 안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넣고 싶으면은 가장 작은 거를 요 사이에 톡 방금 글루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는 거 보셨죠? 하고 나서 가장 작은 거 이용해서 여기다가 채워 넣으시면 돼요. 역시나 여기도 해서 가장 작은 거 채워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아직까지도 애들이 조금씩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유격을 내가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끝쪽에 이제 글루 살살살 밀어넣고 글루가 슝 움직이면서 옆에 꽉 채우면서 들어가는 거 봤어요, 방금? 그래서 스톤 역시나 들어가죠.
다시 끝쪽에. 우리가 손끝이 어때요? 가장 많이 마모돼서 떨어져 나가잖아요. 그래서 손끝을 잘 해야 돼요. 음. 끝쪽도 쪼꼬맹이 하나 더. 이쪽 코너에도 쪼꼬맹이 하나 더. 요렇게 하면 어때요? 예쁘죠? 안 예뻐요?
아니,
<laughs> 해놔놓고 바로 글루 드라이 하지 말고 좀 기다려요. 조금 기다리면 이제 자리 잡으면서 경화가 되거든요. 요렇게.
보여줄게.
음.